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에는 우리 월남전 참전자 유공자 어, 남인수 회장님께서 애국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존경하는 우리 남인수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저, 저, 지금 회장님께서 어, 제가 듣기로는 어, 맥아더 장군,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뭐 이렇게 최준 선생 이렇게 흉상들을 지금 계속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제가 오면서 보니까 그 행사도 계속 하셨는데 어떤 행사를 어떤 목적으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근데 저의 뭐 특별한 목적은 사실은 특별한 목적은 없었습니다.
아, 예, 예.
없고 다만 이제 지금 이, 지금 이 현 시점에 에, 세상이 이상하게 좌파 쪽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예, 움직이는 세, 세상이 되다 보니까 그 당시에 건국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나라가 이미 조선이라 한 나라는 없어져 버렸잖아요.
네. 네, 예. 네, 예, 예, 예. 음.
그죠?
<laughs>
근데 건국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이분은 미국의 그 자유민주주의를 배우면서 이제 살았던 사람 아닙니까?
예. 음. 음. 예, 예.
이분이 그 당시에 이걸 이야기할 때는 우리나라 국민들 수준은 그 당시에 그 김일성이 사는 철학이 더 서민들 국민들한테는 맞닥하는 이런 판단을 많이 해서 그 좌쪽으로 많이 기울어졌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삼십육 년 동안 우리나라는 이미 없어져 버렸고, 그 당시에 모든, 모든 사람들이 일제시대, 일제 문화가 아니면은 사람이 살아갈 수 없었던 시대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미군정이 삼 년 해서 전부가 사십여 년 동안 우리나라가 형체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형체가. 그 당시에 이 나라를 건국할 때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은, 아니었더라면은 지금 김, 김일성이 하는 철학 그대로 해서 거기에 다 흡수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그 꼬라지로 살잖아요.
예, 예. 네. 음, 음. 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건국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네. 음.
너무 관심이 없도록 또 이, 이, 그 정부들이 이 그 역사를 젊은 세대에 제대로 홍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이래서 이런 걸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했죠.
예, 예.
이런 걸 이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 건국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 대통령을 내가 세워야 되겠다.
네. 음, 네.
이 마음이 들어가지니까 이제 세웠어요.
음.
세워나니까 장군 우리나라를 그럼 지켜준 사람 누구냐?
그 맥아더 장군을 하시게 된 경위가 그렇습니까?
이제 맥아더 장군은 그럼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저 기준에서 이제 저 왜 맥아더 장군 그 흉상을 세우게 된 그 마음에서부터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럼 제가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건국하고 육이오 사변을 겪었잖아요.
예, 예.
사변을 겪으면서 그 당시에는 이 이범석 장군도 구룡포까지 와가 있었어요. 구룡포.
예, 예, 예.
그 당시에 내가 그걸 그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범석 장군도 구룡포까지 와갖고 피난 가실 준비를 했던 거예요.
네, 예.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 낙동강 전투에서 방어전을 해가지고 치열하게 학도병들하고 싸울 때입니다.
음,
싸울 때 그 맥아더 장군이 그 장사리에 거기에 상륙작전을 하는 걸로 정보를 띄워놓고, 그 다음에 계획은 인천 상륙작전 그 성공률이 오천분의 일이었답니다.
음. 예, 예. 음, 네, 예.
오천분의 일. 그 내가 나중에, 나중에 들었는데 오천분의 일이라 하는 그 성공률을 가지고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한 거예요.
예, 예. 예.
감행해서 중거리를 보급로를 다 차단시킨 거예요.
음,
차단시키고 그러면 이제
감안해가지고.
그러면은 그 당시에 맥아더 장군의 그 전술이 아니었더라면은 중앙청에 인공기가 걸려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 인공기가 걸려 있었잖아요.
네, 예, 예.
그걸 우리 해병대가 그, 저, 그, 우리 태극기를 가슴에 안고 가서 인공기를 내리고 그 태극기를 올리고 꽂으니까 그때부터 우리 아군들 사기가 확 돋아나는 거예요.
음.
그 태극기 꽂은 사람 우리 포항 사람이에요.
그 해병대 출신으로서 자부심을 가지시겠습니다, 우리 회장.
예, 예.
<laughs> 예.
포항, 우리 그 해병 상사, 그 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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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네.
음, 음, 음,
그분이 정말 그,
음.
그 어려운 역할을 한 거죠.
이거 포항에서 인물이 많으시네요, 보니까.
아이, 아이. 그 이제 그런 걸, 그런 걸 우리가 이 그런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이 맥아더 장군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가를 우리 국민들이 모르잖아요.
<laughs> 예, 예. 네, 근데 맥아더, 예,
맥아더 장군은 또 우리 대한민국 때문에 미국에까지 불려가가지고 옷을 벗은 사람 피해자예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우리나라 보호해주고, 어, 해주다가 미국까지 밑피해가지고 불려간 사람이에요.
<laughs> 예, 예,
피해를 입은 사람인데 우리 국민들은 그걸, 그 고마움을 모르잖아요.
예, 예, 예.
이래서 이걸 정말 내 마음으로서 세워놓은 것이 이게 지금 알려지고 아주 나 기분이 좋아요.
예. 아, 그래요.
요즘, 예, 이 맥아더에 대해서 다시 지금 조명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이 맥아더 이야기만 해도 뭐 한, 한 카트를 만들어서 내겠는데, 오늘은 뭐 맥아더 장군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하시고요.
네.
지금 이승만, 박정희 뭐 좀 하실 이야기들이 많으신데, 예, 예.
많죠. 예, 많죠.
그래서 지금 흉상을 지금 만들어 놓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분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해주시죠. 해주시죠.
지금 이제 박정희 대통령까지 했잖아요. 아직 이제 시월 음.
예, 예.
십사일 날이 박정희 대통령이 탄신일이에요. 이제 그날을 기념을 해서 이걸 이제 공개를 할 겁니다.
네.
아직은 공개를 안 했어요.
예, 얼마 안 남았네. 예, 예, 예.
예, 공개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남으신 분들도 이제 내가 좀 이 건강이 옛날 같지가 않기 때문에 또 나도, 나도 내가, 내가 죽어도 벌써 죽었을 사람이지만 언제 죽을지 나도 모른다 하는 이걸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거예요.
아하. 건강해 보이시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우리 나이가 되면, 예.
그래서 지금 일 년에 동상을 원래 하나씩 세우기로 했는데 이걸 전부 내년까지 전부 다 앞당깁니다.
아, 예?
앞당기 박태준 회장, 그 다음에 남덕우 총리, 그 다음에 백선엽 장군, 최명신 장군, 이분들의까지 역사는 내가 너무 잘 알거든요.
예. 예, 예. 백선엽, 최명신. 예. 아, 그러시구나.
그 고마, 이, 그러니까 이제 다시 크게 이야기하면은 이분들 때문에 우리가 나라가 지켜졌고,
예, 예. 결국 애, 애국 동지회가 이, 이, 이분들 때문에 만들어진 거고.
그렇죠. 이분들 때문에 이 만들, 그 이제 애국 동지를 먼저 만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내인돼서 이제 자꾸 이런 걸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간 거죠.
아, 아, 아하. 그 애국 동지회 흉상을 이렇게 많이 만들으셔가지고 애국 동산 하나 만드셔야 되겠네.
예. 아, 이제, 이제 어느 시기에 내가 여유가 되면은 애국 동산을 정말 좀 멋지게 한번, 한번 하고도 싶습니다.
네, 예. 음. 지금 이 공장 부지가 몇 평입니까?
우리 여기 뭐 전체 다 쳐도 한 이만 평 안 될 거예요. 한, 한 십오만 평 정도.
예. <laughs> 어, 십오만 평, 어이구.
예. 아, 만 한 오천 평 정도.
아, 만 오천 평, 그렇죠. 만 오천 평, 예, 예.
예, 예, 만 한 오천 평.
만 오천 평은 큰 거죠. 예. 더군다나 포항, 이거 아주 이거 핵심, 뭐, 핵심인데, 이가. 그러니까. 중심부인데. <laughs> 하여튼 뭐, 예.
그런데 아직, 아직 할 일은 많은데 참 그렇습니다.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없고.
예.
<laughs> 하여튼 뭐 좋은 일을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그 우리 남 회장님께서 하시는 일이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 그 우리 애국 동지회, 애국 동지회가 발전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만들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정말 정치성에 의하지 않고 이게 조직이라 하는 게 모임이 정치성에 의하면은 줄을 타고 줄을 타고 돈을 뜯어먹고, 근데 돈을 뜯어먹는다 표현을 해서 참 이 다른 단체 보기에 좀 그한데 실제로 사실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사실입니다.
예, 사실이 그렇습니다.
현실, 현실입니다, 현실.
예, 예.
예.
다 줄서기 단체고 줄서기에서 돈 뜯어, 돈 뜯어내 가지고 뭐 이래 그거 하고 또 정부에 지원 받아 가지고 뭐, 예, 지원, 지원 받아 가지고 또 그거 갖고 거기에 또 코가 끼지고 할 일 못 하고 이런 걸 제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돈도 요즘 뭐, 어마, 어마어마하게 뜯어먹던데. <laughs> 예. 장난하고, 예. 예,
이래서 순수하게 애국 정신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새롭게 또 모집을 할 겁니다.
예, 음, 예, 초심으로 돌아가서,
지금은, 지금은 이제 나이 많은 분들이 많은데, 에, 앞으로 젊은 사람들이 정말 또 많이 나올 겁니다.
네, 네, 음, 음, 네,
우리가 이제 요런 걸 또 현수막을 멀지 않아 이제 걸고 회원, 회원을 모집하면은 아마 뜻 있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봐요.
아, 예. 아니, 학도병에 대한 또 관심도 많이 가지고 계시던데,
학도병이 얼마나 어려울 때 우리나라 마지막 그 이게 낙동강 전투가 무너지면 그냥 가버렸습니다.
예.
우리가 이게 뭐, 뭐 있었습니까?
학도병 흉상도, 흉상도 전에 뭐 하시지 않습니까?
예. 예, 나, 이, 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다부동 전통에서 그 백선엽 장군이 거기서 성공적으로 학도병들하고 같이 그걸 성공을 못했으면은 우리나라는 그, 이, 이, 저, 다 끝나버렸습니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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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끝나버렸습니다. 이북대, 예.
학도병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죠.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근데 이제 그 참 여수에 그, 그분이 고해주 씨가, 하, 그, 난 그분이 거기서 그렇게 학도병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관심을 갖고 그런 애국자가 또 있는 줄 몰랐어요.
예, 예. 고여주. 예, 예. 어, 예, 예. 한 팔 년 됐다고 그럽니다.
예, 원래 팔 년.
팔 년째랍니다.
예, 예. 그, 내가 그분을 늘 지금 생각하면서, 어, 내가 생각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거기까지 내가 참 생각을 못한 게 이런 게 좀,
음, 음, 네, 예. 음, 예, 그분도 애국 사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그래서 내 새로 학도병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준 사람들도 있구나 하는 걸 다시 생각하죠. 그, 지금요, 그, 저, 그, 백선엽 장군 또 뭐 최명희 장군도 내가 이름을 아니, 최명희 장군도 그 당시에 참 우리나라 어려울 때 그 월남전에서 애국을 하시는 분입니다. 정말 애국자입니다.
예, 그런 분을 챙기시는 분이 지금 우리 남 회장님밖에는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내가 챙기면은 우리 애국 동지가 전 세계에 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시는 곳곳에 그 애국 정신이 혼이, 혼이 이 속에 다 들어갈 겁니다.
예. 누군가가 챙기면 다들 챙기겠죠. 예, 예, 예. 예. 이 포항에서 우리 남 회장님을 그 기치를 해가지고 전국에 애국 동지, 애국 정신이 발휘되고 애국, 어, 우리 대한민국의 기초 애국심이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겁니다.
예, 그 지금 뭐 마라톤 대회도 하시고 뭐 여러 행사들을 많이 하시는데 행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마라톤 대회는 이제 제가, 저는 생각지도 안 했던 건데, 맥아더 장군 그 인천의 그 조직 있잖아요.
예, 예. 네, 예.
거기서 이게 어떻게 맥아더 동상을 세운다 하는 게 아무나 그냥 뭐 이래 막 세우는 게 아니잖아요.
예, 있는 것도 끌어, 음, 예, 끌어내려고.
나는 내 뜻이 있어서 세웠지만 이게 미국에까지 알려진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이게 미국에까지 알려진 거예요.
아, 맥아더니까.
보고가 된 거예요.
아, 그렇겠구나.
그러니까 이제 아, 이 대한민국에서 맥아더 장군의 역사를 하나 더 만들자 하는 게 맥아더 장군 그 대한민국 최초의 국제 마라톤 대회를 우리 포항에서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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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예, 아하, 아하.
요게 결정이 돼가 있습니다.
그거 누가 결정한 겁니까?
그 전국 마라톤 대회 협회가 있어요.
아하,
협회에서 이걸 주관에 나서 가지고 이걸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 처음 한 번도 안 했습니까, 아직까지?
아니, 안 했죠. 내년도 이제 구월 십오일 날로 잠정적으로 정했는데, 예, 그때 코로나가 없고, 뭐 이제 그대로 그 날짜, 꼭 그 날짜는 아니더라도 여하튼 내년도 구월 달 안으로 그게 이루어집니다.
아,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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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이루어지는 걸로 돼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 국- 국제 행사가 되겠습니까?
예, 국제행사가 포항에서 만들어집니다.
네. 음.
만들어지면은 더 이제 맥아더 역사에 대해서는 더 알려지게 되죠. 이게 알려져야 됩니다, 맥아더는.
아주, 크- 아주 큰 일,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많은 저기, 애, 애- 애국의 기초가 됐으면 되게 고맙겠습니다.
예, 예.
음.
이제는, 이제는 제가 틀만 잡아놓으면은 그 틀이 영구적으로 갈 수 있도록 내가 이제 그 최준 선생 그 문화재단에서 애국재단에 지원도 할 거고, 예?
네, 예. 음, 예. 네, 예. 네, 예. 음.
그 이제 그렇게 갈 겁니다.
지금 작은 불씨를 이렇게 좀 일으키고 계시는데 이것이 돌아가신 이후라도 엄청 큰 불씨로, 불씨가 큰 어, 성과를, 업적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굳게 믿겠습니다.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참 애국하신 전우들, 특히 파월 전우들 이야기는 참 꺼내놓으면 내가 이야기가 많습니다.
음, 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예, 예,
많은데 그 파월 전우들이 정말 우리나라에 그, 그 갈 때는 생활이 어려워서 가, 가신 분들도 있지만 가서 공을 세우고 돌아오고 대한민국의 그 파월 하신 분들이 정말 애국을 하신 겁니다.
예, 예, 예. 아하, 예. 목숨 걸고 갔다 온 사람들입니다.
예, 하신 건데 정부, 지금 역대 정부들이 그, 그 공에 비해서, 그 업적에 비해서, 그 애국심에 비해서 그 정부는 거기를 뒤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점들이 참 아쉽죠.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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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아쉽고 지금도 보면은 국가에 기여한 분들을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하는 것을 곁들여서 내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